안녕하세요 여러분, 땅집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도심과 가까운 힐링 공간, 넓은 대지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갖춘 최고의 전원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 두 번 내려서 제천 신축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에 이 모든 걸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되겠습니다. 풍부한 옵션과 프라이빗한 공간, 그리고 아파트에서는 누릴 수 없는 특별한 혜택까지 지금부터 꼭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땅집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매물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하는 이 집, 제천 최초 타운하우스 이 차 분양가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만날 수 있는 고품격 힐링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파트보다 풍부한 옵션과 건식 사우나 시설을 갖추고 있고요. 태양광 설비로 전기료 절감까지 없는 게 없는 풀옵션 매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고급 자재를 사용했고 세심한 손길이 느껴지는 정갈한 프라이빗한 정원과 루프탑 테라스까지 오늘의 집 현재 자막으로 표시된 모든 옵션 포함이고요. 빌트인된 가전까지 모두 가져가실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송악면 도화리입니다. 제천 에콜리안cc 삼 분, 장락동 씨케이마트 구 분, 제천 명지병원 칠 분, 동서울 톨게이트 한 시간 이십 분, 제천아이씨 십칠 분, 면소재지 사 분 거리로 편리한 생활권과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대지면적 백사십사 점 팔구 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주택 면적은 오십삼 평이며 일 층 삼십사 평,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 층은 십구 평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건식 사우나, 테라스 주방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지상 이 층 건물이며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주택 방향은 거실창 기준 정남향집이고요. 난방은 엘피지, 상수도를 사용하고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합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중순이며 협의가 가능합니다. 요즘 제천 아파트 삼십사 평 형대가 사억 중반을 넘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요즘 건축비 평당 약 천만 원에 대지까지 포함하면 오억이 훌쩍 넘어가는데요. 가격은 단 사억 오천오백만 원, 이 차 분양가보다도 훨씬 저렴한 정말 매력적인 기회가 되겠습니다. 진입로와 외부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뒤편에 있는 도로 모습입니다. 단지 입구에 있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 이 도로가 나오는데요. 주택 세 채가 이용하는 도로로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각 집마다 건물 뒤편에 추가 주차를 할 수가 있고 안쪽에 전용 주차 두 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을 모던한 백색 모노타일로 마감한 깔끔한 이 층 집입니다.
주차장 바닥은 비가 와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현관 앞쪽부터 잔디 마당까지는 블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에는 포치가 있어서 비를 맞지 않게 되어 있고 옆쪽에 대형마트에서 자주 봤던 간이 창고가 있어서 차량 용품과 정원용품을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이 층 테라스 물빠짐 파이프도 전부 녹이 슬지 않는 스댄 제품이며 주변은 예쁜 꽃들로 꾸며주셨습니다. 담장 쪽을 보면 야외 수도가 있어서 세차나 잔디 관리 편하게 할 수가 있고 테라스에 전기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당 입구에는 잔디에 디딤돌을 채워서 꾸며주셨고요. 아치형 대문을 지나 마당으로 들어오면 마당 둘레는 화단으로 구분이 돼 있고 대지 경계는 모양이 들어간 블럭 담장으로 구분이 돼 있으며 화단 주변을 산책하며 걸을 수 있게 디딤석을 깔아주셨습니다. 화단 중간중간 조경수와 조경등이 배치가 돼 있어서 야간에도 예쁜 마당을 볼 수가 있고 마당은 도로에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정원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 전면 모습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규모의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일 층과 이 층에 테라스가 있으며 이 층 옥상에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넓은 면적의 주택임에 불구하고 저렴한 비용으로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라스 바닥은 튼튼한 석재 마감에 튼튼한 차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과 주방창을 통해 프라이빗한 마당과 테라스에서 파티나 홈캠핑이 가능하겠고요. 천장과 벽면 등은 물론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을 보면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무 사이사이 조경등부터 소품까지 너무 예쁘게 꾸며주셨고요. 외부에는 씨씨티비가 총 다섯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담장은 세 가지 모양이 들어간 큐블럭으로 디귿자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우리 가족을 위한 안전과 보안, 편리 등 갖춰야 할 여러 가지 시스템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현관은 포치가 있어서 비나 눈이 오는 날에도 주차를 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벽등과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도 튼튼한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도 큼직하니 시원스럽고요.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신발장과 우측 벽장도 신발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많은 신발 수납은 물론 골프백을 보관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왼쪽이 거실이고 오른쪽에 방 두 개와 화장실, 그리고 이 층 계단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중간에 소파를 두고 주방과 거실을 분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창은 정남향으로 배치가 돼 있고 주방 창 쪽에 보이는 픽스 창도 시공이 돼 있습니다. 중앙에 메인 등, 창 쪽에 간접등이 설치가 돼 있는데 라인 등 뒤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태양광이 설치가 돼 있어서 냉난방기는 물론 가전제품, 전기세 부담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넓은 창은 두께가 상당한 엘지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 뒤쪽에 사 인 식탁과 아일랜드가 있으며 싱크대는 한샘 제품으로 상부장 없는 일자형 심플한 디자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위에 긴 창이 있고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으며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장이 있습니다. 현재 매립되어 있는 가전제품은 모두 매매가에 포함해서 넘겨드리는 조건입니다. 주방에도 큰 창이 있고 조미료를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상부장과 후드 깔끔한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광파 오븐 렌지가 있고 넓은 개수대 아래 음식물 처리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에 수납 공간이 있고 식기세척기 위에 조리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문은 슬라이딩으로 공간 활용도가 좋습니다. 왼쪽에 개수대와 전기레인지, 환기창이 설치된 싱크대가 있으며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야외 출입문도 있고 보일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배치할 수 있는 공간과 주방의 많은 물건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까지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첫 입주 때부터 지금까지 부부 내외분이서 관리만 하면서 거주하셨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어디 하나 흠난 곳 없이 새 집처럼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거실창은 물론 주방창을 통해서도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 층 규모로 전체 면적은 오십삼 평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일 층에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이 돼 있고 거실과 주방에서 테라스와 마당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고요. 이 층 면적은 십구 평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건식 사우나, 드레스룸, 테라스 간이 주방과 넓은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며 창문은 가로로 작게 만들어서 깊은 잠을 자거나 공부를 하기에 좋은 환경으로 들어오시는 분의 자녀가 있다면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방인 것 같습니다. 일 층 욕실입니다. 양쪽 방에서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의 양변기, 샤워기, 젠다이 선반과 넓은 수납장, 환기장까지 갖추고 있어서 관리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실제로 정말 새 집처럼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 방은 현재 일 층 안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침대 위의 창은 동향으로 배치가 돼 있으며 화장도 공간도 있고요. 나머지 공간도 여유가 느껴지는데요. 첫 번째 방은 장롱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고 이 방에는 안쪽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창고가 마련이 돼 있어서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일 층은 모두 살펴봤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은 폭도 넓고 완만한 경사에 간접등 설치가 돼 있어서 아이들은 물론 부모님이 사용하기에도 무리가 없어 보였고요. 채광과 환기를 위한 창문도 설치가 돼 있고 스댄 기둥과 강화유리 난간 설치로 안정적으로 설계가 돼 있습니다. 이 층 면적은 십구 평에 방 하나, 욕실 하나, 테라스 주방과 테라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원래 이 집의 안방은 여기입니다. 전망 좋은 창은 남향으로 배치가 돼 있고 라인 등 뒤쪽에 시스템 냉방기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안방은 건식 사우나와 넓은 드레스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문으로 분리가 돼 있고 중간에 파우더 존이 있으며 오른쪽은 책상과 책장을 배치해서 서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수납장과 시스템장이 설치가 돼 있어서 깔끔했고요. 수납도 여유롭게 할 수가 있고 중간에 파우더존이 있어서 화장을 하고 옷을 갈아입는 동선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 방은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한 모습인데요. 사용감이 거의 없어 보였고 넓은 창밖의 풍경을 보면서 샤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파트에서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사우나실이 있습니다. 건식 사우나로 내부에는 세 명이 앉아서 사우나를 즐길 수가 있는데요. 세 분이서 사용할 일은 거의 없겠지만 형제 자매가 모이는 특별한 모임이 있는 날에는 같이 앉아서 대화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집의 마지막 코스 이 층 테라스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층 면적은 십구 평이며 지금 보신 방과 테라스 입구에 작은 싱크대가 있고 테라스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테라스로 나가기 전에 왼쪽을 보시면 작은 싱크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를 할 때나 안방에서 간단한 음식을 처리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두 번째 마당입니다. 널찍한 테라스는 인조잔디로 마감을 해서 아이들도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고 시야가 탁 트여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 도로에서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구조로 바베큐 파티와 홈팬킴은 물론 수도도 있어서 물놀이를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넓은 면적이고요. 전체 인조잔디를 깔아놨고 배수로 정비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오늘의 집 여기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소개한 매물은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고요. 현장 답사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땅집부동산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시면 영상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